요즘 북반구는 이렇게 뜨거운 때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곳곳이 폭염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급기야 50도가 넘어가는 곳이 나오는가 하면 그리스에서는 이 더위에 산불까지 발생해 피해를 더 키우고 있습니다. 원혜미 월드리포터입니다.
뜨겁게 달궈진 도로를 통과하는 차량 위로 아지랑이가 일렁입니다. 고온주의 경고 팻말이 보이는 이곳은 이름 그대로 살인적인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캘리포니아 데스밸리입니다. 현재 시간 16일 수은주가 무려 섭씨 53.3도에 달했습니다. 1913년 7월 지구상에서 역대 최고 기온인 56.7도를 기록하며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For the rest, I never experienced this kind of heat. No, it's really, really hot. <laughs> You can maximum stay out like 10 minutes, 15 minutes. Then you need to have some airco from the car. But even the car is getting some trouble getting the cooling.
공원 관리자는 매년 여름마다 더 더워지고 있다며 앞날을 더 걱정하고 있습니다.
In fact, 7 of Death Valley's hottest summers, of Death Valley's top 10 hottest summers happened just in the last 10 years.
문제는 이러한 현상들이 북반구 곳곳에서 기록적 폭염과 산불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 이탈리아에선 로마, 피렌체 등 23개 도시에 폭염경보를 발령하고 주민들에게 사상 최고 수준의 폭염에 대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주 역대 유럽 최고 기온 기록인 48.8도에 다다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에서 발생한 고기압이 사막과 바다를 건너며 흡수한 열을 유럽으로 가져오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런 가운데 그리스와 스페인에서는 산불이 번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수도 아테네 근처 두 지역에서 산불이 나면서 주민 200여 명과 여름 캠프에 참가했던 어린이 1,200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지난 15일 카나리아 제도 라팔마에서 시작된 산불이 계속돼 4,600헥타르와 건물 20여 채를 태웠습니다. 과학자들은 2023년이 19세기 중반 기록이 시작된 이후 가장 더운 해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원혜미입니다.